왕자님,
쟤는 성격이 참 좋아. 어? 어디가?
왕자가 성격이 좋아.
네. 안녕하세요, 신희재님.
승민아, 밥 먹으러 가야지.
안녕하세요.
어?
밥을 또 먹어?
다음에 먹어. 아무리 한 그릇 먹어야 되지 않냐?
아, 나가서 먹는 것도 지겹어.
사 먹는 것도 지겹긴 해.
빼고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아, 네네. 안녕하세요.
그래도 아무거나 먹으러 가자.
아이님 안녕하세요.
아무거나 먹으러 가. 김치찌개나 먹을까?
깜지요? 깜지 목욕 안 했습니다. 남한 대 북한. 38선, 지금 가운데 38선이고 남한 대 북한입니다. 아, 네. 인형 같습니다. 아빠 김치찌개 먹었고요?
어.
어? 린다혜님 안녕하세요. 전 찌찌 아닙니다. 제가 시고르박입니다. 아빠 밥 먹을 거면 병철이 형도 같이 먹죠.
그래? 야, 소사장. 오케이. 저기로 가자고, 그, 전기 앞에 그, 어,
어디요?
완성동기?
어.
에?
삼겹살도 좀 먹고, 어, 그 앞에.
완성동기?
그 김치찌개 맛있어.
저기 말하는 거죠. 전화국 앞에.
어,
병철이 형도 말해야겠다.
오라래, 글로.
요 검은색 아이는 다음 주 금요일 날 분양됩니다.
주대가 이렇게 크게 생겼지, 이놈은. 얘는 삐죽한데.
걔는 쫄랭이 닮고 얘는 깜지 닮고.
형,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요?
짱구가 쟤인가요?
몇 시에 일어나요?
짱구?
나
네. 형 잠이 없을 거 아니에요.
6시 내 고향이요?
4시에 전화해줘.
3시.
3시? 예. 내가 일어나는 시간이 3시야.
아, 진짜로요? 3시에 좀 전화 좀 해요. 모처럼 나가려니까 미치겠네, 아주.
어디 가는데?
깜지.
혁신.
깜지.
병원에서 싣고?
아유, 형 친구네.
그럼 친구네가 누구야? 맞네.
네.
아빠, 협신이 어디에요? 아,
한양도 축제.
갔다 오면 몇 시에요?
갔다 오면은? 빠르면은 9시? 10시?
아, 그럼 난 안 되겠다. 내일 소 옮겨야 되니까.
어?
내일 소 옮겨야 돼서 같이 가려다가. 저도 협신 가보고 싶어가지고.
그럼 내일 같이 가자. 3시에 집으로 와서.
근데 저기 소 옮겨야 돼가지고.
아니, 그 전에 또 아빠 혼자 쓴소리 해줄게.
아빠 힘들까봐.
아이, 그 송아지가 무슨 힘들어.
협신이 어떻게 생겼나.
비말. 비말.
못 들은 척하고 있어.
<laughs>
못 들은 척 하잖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쇼티님.
김치찌개.
먹었어요.
<laughs>
아까 먹고 있더라고. 나왔어. 소주. 소주.
야, 오늘 월요일이니까 수요일쯤 먹어야 힘 안 들어.
내일 할 것도 없잖아.
깜지.
소주, 맥주, 막걸리.
깜지. 여기서 뭐해? 깜지. 어? 찌찌 아이돌 아빠 TV님 찌찌. 어? 정신이 형, 호철이 형이
고추리가 뭐야?
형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제 일주일 남았네.
내일 오라 그래. 저기
네.
소신랑 오라 그래.
이 친구 일주일
다산이 너 나가라. 너 왜 방에 들어와서 안 나가?
뒤에 갑니다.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또 비말 삼촌한테 가서 또
비말, 얘 괜찮아?
다산이 나가.
괜찮아? <laughs>
나가. 못 들은 척해, 저는. 다산아.
못 들은 척하는 거야.
못 들은 척해. 나가.
아, 들어봐.
빨리 나가. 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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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못 들은 척하고 앉아있잖아.
엄마 갔어? 엄마 갔어? 어? 든든님 안녕하세요.
다산아, 이리 와. 다산아. 다산아. 들어와. 이리 와. 들어와. 아이고, 이뻐. 들어와. 여기 앉아. 그래.
아주 똑똑하네.
다산이가 말귀 다 알아듣는데. 아빠가 이뻐해? 뭐, 그 다산이 이뻐.
아, 윤동선님 안녕하세요. 완전 천재입니다.
이뻐, 이뻐.
드루이드 박. 아빠는 드루이드 박이에요. 에? 내가 시고르 박이고 아빠는 드루이드 박. 아빠 팬이 더 많아.
어?
아빠 팬이 더 많아.
아빠 편이?
예, 시고르 박 팬보다 드루이드 박 팬이 더 많아.
정말 그럼 내일이나 먹으러 나가자.
백!
너 오늘 배부른가 봐.
비말 살 빼는 약 시키려고 그랬어요.
<laughs> 야, 가서 자전거 두 대만 사오자.
아, 아빠 있는 것도 있는데 안 탈 거잖아요, 사도.
아니야, 그거 안장을 낮춰야지.
아, 아빠 사도 안 타요.
네가 다리가 길어.
내가 알아.
그냥 뜀박질 하라고 그래. 띠마! 너 논에 나가서 걸어 다녀.
아, 드루이,
어제도 저기야, 너 비말 없다 그랬잖아.
아, 예.
응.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러더라고. 살쪄서.
장화 하나 사줘갖고 논에 빠지는 논을 걸어 다니라고. 그 운동 많이 되지. <laughs>
아빠는 맥심, 커피 믹스를 많이 드세요. 거의 하루에 20잔 정도? 20잔 이상.
뭐 20잔까지는 안 먹어.
전국에서
30잔인가?
아니, 5잔.
다섯 잔은 더 먹죠요.
10잔.
그만 먹어. 졸래기 조금만 먹어. 그만 먹어. 다산아 이제 나갈까?
얘는 완전히 적응했다.
응? 나갈래?
어떡해. 이렇게 사람 잘 때는, 넌 다음 주에 가. 16일 날. <laughs> 윤동수님, 시골 체험은 진짜 시골입니다. 저는. 이 친구는 다음 주 금요일 날 가요. 이미 적응하는 것 같은데 옆에 딱 붙어가지고 귀엽게 생겼어. 순딩이? 순딩이는 양이 됐습니다. 응? 한번 여기 40분 보시는데 얼굴 한번 보여줄까?
다산아 나갈까? 나가자 이제. 아빠하고 나가자.
아빠 애기들 데리고 가야죠.
이리 와.
너 안 갈 거야? 여기가 좋아? 에이.
다산아 나가기 싫어. 저 새끼 나가.
어? 피마 어디 갔어요? 피마 우리 때문에 나간 거 아니야? 저 여기 노란 아이가 까만 애 엄마입니다.
아니야.
에이. 잡았다. 아, 쫄랭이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얘가 성격이 좋아가지고 다 잘 지내요. 근데 곰탱이가 가끔 얘 물어가지고 한번 으르렁 한 적 있어요. 얘도. 얘는 제가 마음에 드나 본데요. 딱 붙어가지고. 바로 옆에 붙어가지고. 친해졌지?
응? 조현서님 안녕하세요. 얘는 뭐, 또 저기서, 얘는 여기서 이러고 있고. 아, 저녁 안 먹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얘는 좀 성격이 좋아요. 헤이, 아니야? 아니랍니다. 야, 여기로 들어왔어? 여기 저건데? 아, 얘 친해졌지? 얘네 애교가 많네. 벌써 딱 붙어가지고. 장군? 잠깐만. 자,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어? 말테달님 안녕하세요. 아, 쫄랭이 애기는 진짜 닮았어요. 쫄랭이랑 모든 게. 깜지 애기는 깜지 닮고. 셜리님 안녕하세요.
기말 설기 불러다 달라고 난리야. 이따가 사모님 와야 불러주지, 그지? 그래서 다음에 밥 먹었더니 의자 깔으려고 나가고.
아예.
제 아기예요. 그냥 어디 갔었어?
사장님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아, 저녁 아직 안 먹어서 이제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아빠 언제 갈 거예요?
출발해.
아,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야 돼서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사람한테 애기 들어와. 어? 저 사람, 애기, 애기.
다리 짧은 것 봐. 안녕히 계세요. 저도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꼬리 흔드는 건 쫄래기하고 똑같냐, 어떻게.
오, 작동한다. 꼬리펠러 작동한다. 오, 꼬리펠러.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비말, 비말.